하늘의 지배자라는 별칭의 오 세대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이 이 대가 삼월 이십구일 충북 청주 제십칠 전투비행단에 도착하면서 한국도 드디어 스텔스기 보유국 반열에 올라섰다. 전 세계에서 여덟 번째다. 올해로 창군 칠십 년을 맞이한 공군이 역대 최고 성능의 전략무기를 도입한 셈으로 에프 삼십오가 전력화되면 공군의 전략 패러다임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것으로 전망된다. 적레이더의 감지가 잘 안되기 때문에 다양한 작전이 가능해지기 때문이다. 에프 삼십오 이 스텔스기는 앞으로 사십여 년간 통일을 준비하고 불특정 및 잠재적 위협에 대비할 수 있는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예정으로 군의 전략 및 작전 개념을 획기적으로 발전시킬 것으로 기대된다. 또 한국이 이 같은 전략적 유용성을 갖춘 스텔스 전투기를 보유하게 되면서 동북아에서 공중전력 경쟁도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인다. 이미 스텔스기를 보유, 운용하고 있는 미국과 러시아, 일본, 중국에 이어 한국까지 가세하면서 동북아의 하늘은 세계 최대의 스텔스기 경연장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일. 오 세대 스텔스기. 스텔스기는 흔히 알려진 상식과 달리 보이지 않는 전투기는 아니다. 저피탐 기능으로 적레이더에 덜 걸리는 비행기라는 게 더 정확하다. 저피탐 기능은 전파, 적외선, 가시광선, 소리 등 적의 비행기의 위치를 파악하고 조준하는 데 쓰이는 모든 신호를 크게 줄이는 기술이다. 이 덕분에 적에 탐지되기 전에 먼저 적을 탐지하고 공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비행기의 가장 중요한 스텔스 성능은 적의 레이더에 잘 탐지되지 않는 전파 스텔스 기능이 가장 중요한데 에프 삼십오는 레이더 스텔스 성능이 매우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이백 킬로미터 밖의 전투기를 탐지할 수 있는 최신형 레이더도 에프 삼십오는 삼십 킬로미터 미만의 거리까지 가까이 와야만 겨우 탐지할 수 있을 정도다. 적전투기, 대공미사일, 레이더, 전자전 장비에 탐지되기 전에 상대방을 먼저 탐지할 수 있고 적이 대공방어막이 강한 곳을 피하거나 적에게 들키지 않고 정령공을 통과할 수 있는 셈이다. 이. 에프 삼십오 에이는 어떤 스텔스기? 에프 삼십오 에이는 현존하는 스텔스 전투기 중 가장 발전된 기술이 적용된 최신 기종이다. 세계 최초의 스텔스 전투기 에프 백십칠 나이트호크는 말만 전투기였지 미리 정해진 지상 벙커나 건물에 레이저 유도 폭탄만 투하 가능한 공격기였다. 본격적인 스텔스 전투기인 에프 이십이 랩터는 스텔스 상태를 유지하면서 공중전을 벌이기에 가상 공중전에서 거의 무패를 기록한 강한 전투기지만 지상 공격 능력이 제한적이어서 스스로 지상의 표적을 찾아 공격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었다.
해외 수출용이기도 한 에프 삼십오는 에프 이십이처럼 스텔스 기능을 유지하면서 탑재된 에이엔에이피지 팔십일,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와 전자광학 추적 센서로 적 항공기, 지상 고정 표적, 탱크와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 전투함 등 거의 모든 지상, 공중, 해상 위협에 대해 대응할 수 있다. 초음속 비행 성능, 가속 성능 및 상승 능력 등 비행기의 기동성은 에프 이십이보다 일부 떨어지지만 같은 무기를 장착한 에프 십육보다 에프 삼십오의 민첩함을 비교하면 에프 삼십오가 몇 배나 빨리 선회나 급기동을 할 수 있다. 에프 삼십오는 단순히 에프 이십이의 저가 보급형 전투기가 아닌 셈이다. 삼. 총생산 대수. 제조사인 미국 록히드 마틴은 이천십팔 년 에프 삼십오 생산 목표인 구십일 대를 생산 완료했다. 현재까지 생산한 대수는 사백구십구 대다. 록히드 마틴 측은 생산 비용 절감을 통해 초기 생산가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절감했다며 이천이십 년까지 기체 생산가를 팔천만 달러로 낮추는 게 목표라고 밝혔다. 록히드 마틴은 지금까지 일곱 개 국가에 삼백육십 대 이상의 에프 삼십오를 인도 완료했다. 현재 전 세계 기지 열여섯 곳에서 조종사 칠백육십여 명, 정비사 육천구백여 명이 에프 삼십오 운용에 참여하고 있다. 한국은 미국, 영국, 이탈리아, 네덜란드, 호주, 이스라엘, 일본에 이어 에프 삼십오가 도입되는 여덟 번째 국가다. 아시아 국가로는 호주가 총 백 대의 에프 삼십오를 도입하려는 계획을 갖고 있으며 이천십팔 년 십이월 호주의 첫 에프 삼십오 이 대가 윌리엄타운 호주 왕립공군기지에 도착했다. 사. 무장과 파괴력. 에프 삼십오 스텔스기는 순항 미사일의 천 파운드 탄두보다 더 크고 강력한 이천 파운드 유도폭탄 두 개를 탑재할 수 있다. 이 유도폭탄은 스스로 이동하는 지상 표적을 추적하고 식별해 공격할 수 있어 미사일보다 효과와 파괴력이 훨씬 뛰어나다. 공대공 미사일과 합동직격탄, 소구경 정밀유도 폭탄도 탑재 가능하다. 에스디비유 지비유 삼십구, 지비유 오십삼 등은 광학 콘크리트 일 점 이에서 일 점 팔 미터를 관통할 수 있고 북한의 이동식 미사일 발사대를 타격할 수 있다. 스텔스기의 최대 속력은 마하 일 점 육이며 최대 항속거리는 이천이백 킬로미터, 전투행동 반경은 약 천이백 킬로미터다. 청주 기지에서 평양까지 약 삼백 킬로미터, 신의주까지 약 오백 킬로미터임을 감안할 때 내부 연료 탱크만으로도 적 레이더망에 걸리지 않고 북한 전역에 미사일 기지 등 전략자산을 타격하고 귀환할 수 있다. 오. 킬 체인 및 탐지 능력. 에프 삼십오는 스텔스 기능 때문에 적미사일을 탐지, 추적, 파괴하는 일련의 작전 개념인 전략 표적 타격의 핵심 전력으로 꼽힌다. 특히 전자광학, 분산개구 적외선 추적 시스템을 이용해 공중에서 백두산 삼지연 인근 노동 미사일 기지에서 발사한 미사일 궤적을 이지스 구축함보다 먼저 탐지할 수 있다. 에프 삼십오 도입으로 우리도 이지스함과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패트리언 삼, 국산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과 연동해 미사일 방어 탐지, 타격 체계를 획기적으로 강화할 수 있게 됐다는 평가다. 이를 통해 수도권을 위협하는 북한 장사정포 전력을 개전 초기에 무력화시키고 북한의 지휘 통제 시설이나 견고한 항공기, 엄채호, 야전 배치 기갑 부대들을 포함한 모든 종류의 표적 체계들을 효과적으로 공격할 수 있다. 육. 막대한 유지비용. 에프 삼십오의 가장 큰 문제는 운용유지 비용이다. 에프 삼십오는 원래 에프 십육을 대체하기 위해 만들어졌지만 가격과 비용이 에프 십육보다 훨씬 비싸다. 특히 구매 가격보다 유지 정비 비용이 더 부담스럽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기준 전투기 연간 운용유지 비용은 케이에프 십육이 십오억 원인데 반해 에프 삼십오는 오십사억 원이 넘는다. 우리 군에서 가장 비싼 전투기인 에프 십오 케이의 연간 운용유지 비용 약 이십팔억 원과 비교하면 두 배 정도인 셈이다. 에프 삼십오는 전용 시뮬레이터의 가격이 천억 원이 넘을 정도로 매우 비싸다. 조종사용 시뮬레이터뿐만 아니라 정비사를 위한 가상현실 시뮬레이터도 있는데, 이는 에프 삼십오 실제 기체를 비행하거나 수리하지 않아도 꾸준히 조종사와 정비사의 기량을 유지하기 위해 복잡하고 정밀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장기적인 경제성을 생각해 볼 때 에프 삼십오를 위한 이런 훈련 장비에 더 투자해 유지 비용 부담을 낮추는 방안이 필요하다는 의견이 군 안팎에서 나오는 이유다. 칠. 향후 추가 도입 여부. 한국은 아시아에서 일본, 호주에 이어 세 번째 에프 삼십오이를 도입한 국가다. 중국의 제이 이십을 포함한 스텔스기 보유로 따지면 아시아에서 네 번째다. 스텔스기가 국내에 도착한 것은 이천십사 년 삼월 칠조 사천억 원을 투입해 에프 삼십오 이 사십 대를 구매하기로 결정한 뒤 오 년 만이다.
인수 작업을 위해 공군은 이천십칠 년 말부터 전투기 조종사들을 미국으로 파견해 비행훈련을 시켰고, 이 결과 지난해 칠월 미국 루크 공군기지에서 한국 조종사가 처음으로 에프 삼십오 이 단독 비행 훈련을 했다. 이번에 도착한 에프 삼십오 에이 라이트닝 이는 공군이 미국에서 지난해 말까지 인수한 육 대 중 육 번째 기체다. 공군 자체 수령 절차를 거쳐 사에서 오월쯤 전력화될 예정이다. 또 공군은 매달 두 대씩 국내로 가져온 뒤 올해 말까지 십여 대를 전력화하고 이천이십일 년까지 순차적으로 총 마흔 대를 실전 배치한다는 계획이다. 정부는 에프 삼십오 이십 대 또는 사 점 오 세대 에프 십오 엑스를 추가 도입하는 차기 전투기 도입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 에프 삼십오 계열을 추가 도입한다면 미 해병대가 한미연합훈련 때 운용하는 수직이 착륙기 에프 삼십오 비도 검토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 다만 에프 삼십오 비가 이착륙하려면 신형 마라도함의 갑판 재질 보강 등 개조, 개장이 필요하다. 팔. 공군 전략 패러다임 변화. 미국, 영국, 일본 등은 에프 삼십오 일대가 대량 생산용 무인기 엑스큐 오십팔 에이 발키리와 같은 소형 무인 공격기 육 대를 현장 지휘하며 무인기와 합동 전투를 전개하는 능력을 연구하고 있다. 이론적으로 무인기마다 여덟 발의 에스디비를 탑재할 경우 에프 삼십오 이 사십 대면 한꺼번에 이천이백사십 개의 전략 표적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다. 일본 항공자위대가 도입을 고려 중인 노르웨이제 합동 타격 미사일과 영국제 미티어 미사일을 우리도 도입하게 되면 에프 삼십오는 경기도 상공에서 평양과 원산에 있는 배와 건물을 동시에 공격하거나 독도, 이어도 동해 분쟁과 대만해협 해상 수송로 보호를 위한 최강 전력을 구축할 수 있다. 중국의 항모에도 타격을 줄 수 있는 최강의 억제력을 구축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셈이다. 구. 일. 총 백사십칠 대 도입 확정. 일본은 중국의 군사 강국 부상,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비하기 위해 지난해 이월 에프 삼십오 이를 아오모리현 미사와 항공자위대 기지에 이미 실전 배치했다. 또 일본은 이천이십 년까지 에프 삼십오 이 총 마흔두 대를 도입할 계획이다. 여기에 에프 삼십오 이 육십삼 대와 해병대용 에프 삼십오 비 사십이 대 등까지 총 백사십칠 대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
이미 에프 삼십오 비를 도입하기로 한 일본은 이즈모급 호위함에 에프 삼십오 비 탑재가 가능하도록 개조하고 있다. 오노데라 이스노리 일본 방위상은 지난해 일월 에프 삼십오 에이 배치 기념식에서 주변국이 항공전력 근대화와 군사력 증강을 급속히 진전시키고 있다며 에프 삼십오 에이 배치는 중대한 의미가 있다고 말했다. 또 일본은 지난해 말 방위계획 대강에 에프 삼십오 비 도입 계획을 못 박는 한편 백오 대를 추가 구매해 모두 백사십칠 대를 도입하겠다는 방침도 재확인했다. 십. 중 제이 이십 독자 개발. 중국은 지난해 이월 독자 개발한 스텔스 전투기 제이 이십을 산둥반도에 배치했다. 또 중국은 자체 개발한 스텔스 전투기 제이 이십을 항공모함 기반형으로 변경한 기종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제이 이십은 스텔스 기능과 엔진 출력 등 핵심 기능은 에프 삼십오에 못 미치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다. 하지만 제이 이십이 배치된 곳이 산둥반도와 허베이성 창저우 비행훈련기지, 동부 전구 공군부대 왕하이대대 등 세 곳이라는 점에서 무시 못할 전력이라는 평가다. 특히 산둥반도에서 제이 이십을 출격시킬 경우 에프 삼십오 비 십이 대가 배치된 일본 이와쿠니 기지에 삼십 분 안에 닿을 수 있다. 제이 이십은 최고 속도 마하 일월 팔일에 전투 행동 반경이 이천 킬로미터로 추정된다. 적외선 탐색 추적 센서와 강력한 성능의 다중 이상 배열 레이더, 조종사에게 각종 데이터를 송신해주는 동체 곳곳 다수의 카메라, 미사일 경보장치, 전자전 장비도 갖춘 것으로 알려졌다.